바다로 찾아가는 요술쟁이. 글 임현진, 그림 황유리, 여우별 과학동화. 햇살이 쨍쨍 내리쬐자 바다에서 수증기가 올라왔어요. 수증기들은 하늘로 올라가 구름에게 말했어요. 아기 흰고래가 태어났어. 정말 예쁘겠다. 구름들은 바다로 내려가서 아기 흰고래를 보고 싶었어요. 우리도 소풍 가자. 아기 흰고래도 보고 말이야. 그래. 구름들은 서로 사이좋게 뭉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디선가 바람이 불어왔어요. 구름들은 바람에 떠밀려 산동네로 가게 되었어요. 우리는 바다에 꼭 가야 해. 구름들은 서로 뭉치기에 바빴어요. 저 아래에 농부들이 보이네. 구름들이 뭉치자 빗방울이 되어 떨어졌어요. 농부들은 두 팔을 벌리며 무척 좋아했지요. 야, 비가 내린다. 이제 봄 농사를 지을 수 있겠다. 비는 내리고 또 내렸어요. 울긋불긋 꽃들이 피고 나무들이 푸르게 자랐어요. 비가 많이 내리자 농부들은 걱정을 했어요. 에구, 뚝이 무너지겠네. 비가 많이 내리면 비료가 다 쓸려가는데. 빗방울은 농부들에게 미안한 마음이 들었어요. 마침내 비가 그치고 맑게 갠 하늘에 아름다운 무지개가 펼쳐졌어요. 에이, 바다까지 언제 가? 난 그냥 올라갈래. 나도. 강과 내에 흐르던 물 가운데 몇몇 친구들은 수증기가 되어 하늘로 하늘로 올라갔어요. 우리는 용기를 내서 끝까지 가보자. 하지만 가는 동안에 많은 물들이 수증기가 되어 하늘로 하늘로 올라갔어요. 시냇물은 친구들을 떠나보내는 것이 너무 슬펐어요. 우리는 꼭 아기 흰고래를 보러 가자. 그래. 시냇물은 흐르고 흘러 강에 도착했어요. 어, 이게 무슨 냄새야? 냄새도 심하지만 앞도 안 보여. 공장 폐수로 강이 많이 오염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강물은 폐수 처리 시설로 흘러가 몸을 깨끗이 씻었어요.
얘들아, 세상에 우리 같은 요술쟁이는 없을 거야. 깨끗해진 강물은 물고기들을 모아놓고 자랑했어요. 우리는 말이야, 햇볕을 타고 하늘을 떠다닐 수 있어. 그리고 지금처럼 물이 되어 살 수도 있고, 게다가 날씨가 추우면 얼음이 된단다. 정말? 야, 재밌겠다. 그럼 재미있고 말고. 강물 속에는 물고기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물풀 사이에는 아주 작은 벌레들이 살았고요. 자갈 밑에 사는 친구들, 친구들도 있었어요. 이야, 강에는 친구들이 많, 친구들이 많구나. 흘러가다 보니 차츰 짠내가 나고 바다에서 강 쪽으로 거슬러 올라온 물고기들이 많이 보였어요. 난 바다에서 올라왔어. 우리 친하게 지내자. 그래, 우리는 강에 사는 물고기들이야. 물고기들은 사이좋게 모여 살았어요. 바다에 막 도착했을 때였어요. 갑자기 빗방울이 무수히 떨어졌어요. 안녕, 우리도 아기 흰고래를 구경하고 싶어. 반가워. 바다에 도착한 강물은 빗방울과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노래를 불렀어요. 물고기들도 노래를 따라 불렀어요. 넓은 바다에 아기 흰고래가 나타났어요. 우리는 너를 보러 왔단다. 예쁘게 생겼구나. 내가 태어난 걸 진심으로 축하해. 바닷물은 아기 흰고래를 포옥 감싸며 축하해 주었어요. 오늘따라 물이 참 포근하네요. 고마워요. 아기 흰고래가 바닷물에게 인사했어요. 바닷물은 하늘을 바라보았어요. 햇살이 쨍쨍 내리쬐었지요. 이제 그만 하늘로 올라가야겠어. 나도. 바닷물은 하얀 수증기가 되어 하늘로 춤을 추며 올라갔어요. 즐거운 물 여행이었어요. 하늘로 올라가니 구름이 많이 보였어요. 수증기는 구름 속으로 들어갔어요. 우리는 아기 흰고래를 찾아가 축하해 주었단다. 그래, 그럼 우리도 내려가 볼까? 잘 다녀와. 구름들은 사이좋게 뭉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는 빗방울이 되어 땅으로 떨어졌어요.